자, 여러, 자, 여러분 다들 이런 생각 해보셨을 거예요. 아니면 이런 경험 하셨을 거예요. 어, 흔히 다이어트에서는 요요 현상이라고 하는데, 아, 우리가 어떤 노력을 정말 열심히 하고 나서 오히려 갑자기 내가 너무 지쳐가지고 반대 어, 행동을 하는 겁니다. 다이어트를 한 달 동안 진짜 열심히 해서 살을 겨우 뺐는데, 아, 이제 다이어트 끝났다 하고서 엄청 먹어가지고 살이 도로 찌는 현상, 이런 요요 현상 같은 거에 대해서 과연 어떻게 어, 설명할 수 있을까라고 하는 건데요. 이거를 이제 심리적으로 한번 분석을 해보려고 합니다. 어, 왜 그러냐, 결론부터 말씀드릴게요. 이 vicarious goal fulfillment라는 것이 무엇을 이야기하냐면, 실제로 나는 그 목표를 내가 중요해서 달성하고자 하는 그 목표를 달성하지 않았는데, 실제로 달성하지 않았는데 뭔가를 봄으로써 아, 달성했다라고 착각을 하는 겁니다. 스스로. 스스로 어떻게 보면 착각을 시키는 걸 수도 있어요. 그래서 예를 들면은 내가 음식에 어떤 어, 건강을 위한, 아, 이 음식은 어, 이런 측면에서 건강에 좋습니다 라고 하면 그 음식을 보거나 혹은 먹는 것만으로 당연히 그것만으로 내가 건강해지는 건 아니잖아요. 근데 아, 나는 이런 노력을 했어. 그러니까 이제 나는 어, indulgent decision, 내 마음대로 해도 돼. 이겁니다. 아, 나 이제 숙제 끝났어. 그러니까 놀아도 돼. 나 이제 다이어트 끝났어. 그러니까 이제 막 먹어도 돼. 나 이제 운동 끝났어. 그러니까 뭐 술, 담배 해도 돼. 이런 건데 결과적으로 ironically하게도 역설적이게도 그게 더 안 좋은 결과를 낳을 수도 있다라는 내용이에요. 그래서 아주 아주 우리한테 우리에게 중요한 내용을 담고 있는 그런 심리적 효과입니다. 이걸 통해 가지고 이제 어떤 이야기냐면 결국에 요요 현상 아니면은 실제로 어 내가 달성하지도 않았는데 스스로 착각하면서 달성했다라고 생각하는 그것 때문에 오히려 망칠 수도 있다. 실제로 목표를 달성하지 못했다. goal fulfillment를 못했는데 했다라고 착각하면서 안 좋은, 더 안 좋은 결과를 낳게 되는. 이렇게 되면 안 좋은 게 뭐냐면요. 그러니까 차라리 다이어트를 안 하는 이만 못해요. 차라리 공부를 안 하는 이만 못할 정도로 나쁜 효과가 나타납니다. 이게 왜 그러냐면 가장 기저에는 사람에게 licensing effect라는 게 있어요. 라이센스는 뭐죠? 그러니까 자격을 스스로 부여하는 거예요. 아, 내가 다이어트를 해야 되겠다는 목표를 가지고 있을 때 그게 뭐 작은 핑계거리라도 뭔가 내가 했다라는 느낌을 주게 되면 사람이 자기 자신에게 라이센스를 부여합니다. 막 도망 다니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 나는 뭐 전교 일 등을 해야 돼. 나는 좋은 대학에 들어가야 돼. 나는 막 엄청나게 똑똑한 사람이 될 거야 라는 목표를 가지고 있을 때 그 목표를 가짐으로써 힘들잖아요, 우리가. 그러다 보니까 내가 뭐 책을 오늘 한 자 봤어. 뭐 책 한 페이지 읽었어.
이런 것만으로 스스로에게 자격을 부여하는 겁니다. 아, 됐다. 이제, 오, 이제 그만 쉬고 오락해도 되겠네. 근데 실제로 나중에 보면 그런 목표를 가지지 않은 사람보다 오락을 더 많이 한 거예요. 아, 이제 건강해져야지 하고 다이어트 목표를 가지는 것까지는 좋은데 실제로 그 목표를 완전히 다 달성한 게 아님에도 스스로에게 어느 순간 자격을 부여하는 겁니다. 그래서 아, 이 정도 했으면, 이 정도 운동했으면 됐지 하고 막 이제 정크푸드 먹고 막 자기 하고 싶은 대로 다 하고 막 이런 효과입니다. 사람의 심리가 이렇게 나약하다는 걸 잘 보여주는, 어, 연구예요. 자, 그래서 대표적으로 뭐 이런 그림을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우리가, 어, 햄버거 가게에 갔을 때 보통 그냥 햄버거가 있고 건강한 옵션을 가진 햄버거가 있죠. 이게 healthy 옵션으로 되어 있는 맨 오른쪽. 과자도 마찬가지입니다. 요즘에 그냥 과자도 있지만 뭐 단백질 과자 이러면서 오른쪽에 뭐 단백질이 들어서 되게 건강하다라고 생각하게 만드는 그런 게 있어요. 아니면은 음식점 갔을 때 런치 메뉴 우리들이 고를 때, 어, 건강한 옵션도 레스토랑에 있죠. 뭐 샐러드라든지 그런 게 있어요. 근데 이렇게 맨 오른쪽에 있는 단백질 과자, 뭐, 뭐 베지터블 햄버거, 샐러드 다 좋습니다. 다 좋은데 문제는 우리가 진짜 건강해지려고 하면 건강해지는 식단을 잘 유지해야죠. 전체적으로. 근데 이 옵션이 하나 있음으로 인해 가지고 자기가 마치 건강해진 마냥 내가 건강한 식단을 잘 지킨 것 마냥 착각하게 되면서 나머지 음식을 아무거나 먹어버리는 그런 효과가 드러난다는 게 이제 과학적인 실험으로 밝혀졌어요. 다시 한번 말하면 vicarious goal fulfillment, 즉 대리적으로 실제로 달성한 것도 아니면서 대리적으로 그 목표를 달성했다고 착각하는 거예요. 그래서 단순히 건강한 옵션을 보고 뭐 다이어트 식단을 보고 뭐 식단의 정보를 공유하고 다이어트 유튜브를 보고 뭐 운동 유튜브를 보고 이런 것만으로 내가 그 목표를 달성했다라고 착각하고 스스로에게 아, 잘하고 있어 이런 자격을 부여하면서 아, 너 잘하고 있으니까 이 정도는 괜찮지 이러면서 마음대로 행동하게 되는 그런 효과들을 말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효과들을 아주 조심해야 된다는 것을 어떻게 보면 이 연구의 결과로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 건강한 목표나 다이어트 목표 이런 것들에 지나치게 집착하고 이 목표를 가지고 있는 것 자체가 되게 오히려 부작용이나 역효과를 내기 아주 쉽다는 걸 말해줍니다. 왜 그럴까요? 다시 한번 말하자면 licensing effect 때문에 그렇습니다. 인간은 자꾸 그 목표에서 도망가고 싶어해요. 그 목표를 세웠을 때 그 목표에 집착한 만큼 반대로 달려가고 싶어 합니다. 자유를 얻고 싶어요. 아, 공부를 막 잘해야 되겠다고 생각하는 학생일수록 공부에게서 어떻게든 도망가려고 하고, 다이어트에 집착하는 사람일수록 다이어트에게서 어떻게든 빠져나갈 궁리를 찾게 하는 것이 우리의 뇌입니다. 그래서 자꾸 그거를 자격을 부여하기 위해서 오히려 반대되는 행동을 하더라.
그래서 어떻게 보면 너무 그런 효과를, 아니, 그런 목표를 가지려고 하지 않는 것이 <laughs> 실제로는 더 그 행동에 도움이 된다. 그냥 자연스럽게 행동하세요. 그게 더 좋은 겁니다. 라고 어, 어떻게 보면 그 교훈을 좀 깨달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실험을 통해서 이 효과를 밝혀냈는데요. 이 실험의 기본적인 설계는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어떤 어, 이 음식 중에서 어떤 걸 선택하시겠어요? 라고 이야기했을 때 어, 그냥 어, 건강에 좋지 않은 어, 선택지들만 있는 거하고 거기에 어, 건강에 좋은 선택지까지 있는 경우였습니다. 그러니까 음식의 선택지가 건강하지 않은 음식들과 함께 건강한 음식도 주어지는 경우, 과연 이 사람들이 이 건강하지 않지만 맛있는 음식들을 거부하고 건강한 음식을 선택할 것인가, 이거를 측정한 거예요. 그런데 자, 한번 보면요. 반대 효과가 나온다는 거예요. 예를 들면 우리가 건강한 목표를 가지고 있는 사람일수록 어, 불량식품 사이에서 건강을 위해 좋은 식품을 선택할 거다라고 생각하잖아요. 하지만 반대로 이 사람들이 건강한 음식이 있는 것만으로도 내가 그 목표를 달성했다라고 자기 스스로에게 자격을 부여하거나 혹은 착각하는 그런 뇌에서의 어떤 어, 과정을 겨-, 거치면서 오히려 더 좋지 않은 음식을 선택하더라. 예를 들면 이런 상황을 생각해 보세요. 건강하지, 건강하고자 하는 목표를 가진 사람이 어, 비건 레스토랑이나 혹은 뭐 건강을 되게 좋게 한다고 주장하는 그런 레스토랑에 갑니다. 그럼 그 사람은 그곳에 간 것만으로 목표를 달성했다라고 생각하면서 아무거나 먹습니다. 자, 운동을 해야겠다 생각하는 사람이 운동장 근처에 가서 이제 헬스기구나 이런 것도 한번 보고 등록한 것만으로 실제 운동을 하지 않았으면서도 아, 이제 나는 건강 문제가 없겠네 라고 하면서 그날 밤 술을 먹습니다. 이런 효과들을 이야기하는 거거든요. 이 첫 번째 실험에서도 그게 드러났습니다. 여기 보시면 그 맨 밑에 셀프 컨트롤이 하이인 사람들, 즉, 아, 나는 다이어트 해야 돼, 이런 의지가 강한 사람들, 나 운동해야 돼, 우-, 그 의지가 강한 사람일수록 여기 점선으로 표시된 경우에는, 즉, 어, 아무런 그 건강을 위한 아무런 좋은 옵션도 없는 경우에, 어, 그런 경우에는 여기 실선으로 표시된 경우 있잖아요. 실선은 이 사람이, 어, 이제 건강한 옵션이 없는 경우에요. 옵션이 없는 경우에는 잘못된 선택을 할 확률이 떨어집니다. 실선 떨어지는 거 보이시죠? 근데 이 점선으로 표시된 건강한 옵션이 주어졌어요.
건강한 옵션이 주어졌음에도 잘못된 선택, 그러니까 여기가 Y축이 잘못된 선택이군요. 잘못된 선택을 할 확률이 오히려 올라갑니다. 자, 이거는 두 번째 실험에서도 마찬가지로 나타납니다. 두 번째 실험에서도 역시 오른쪽에 있는 high self control, 어, 나는 반드시 운동해야 되고 살 빼야 된다 생각하는 사람들이 오히려 건강한 옵션이 주어졌을 때, 여기 점선으로 표시된 건강한 옵션이 주어졌을 때 더 잘못된 선택을 할 확률이 올라간다. Y축 잘못된 선택을 할 확률이 올라간다. 이 실험에서도 마찬가지죠. 어, 더 목표를 가지고 있는 사람이 오히려 건강한 옵션이 있는 것만으로, 아니 그 뭐 건강한 식당에 갔어, 아니면은 운동하러 갔어, 아니면은 음식점 메뉴에 그게 있어, 이런 것만으로 자기 스스로한테 자격을 부여하면서 착각하는 거예요. 그 목표를 달성했다고. 그래서 오히려 이 점선으로 표시된 헬스 옵션의 경우에 오히려 잘못된 선택을 확률이 높아진다 라는 겁니다. 이 실험이 계속 반복이 됩니다. 계속해서 어, 똑같은 효과를 보여주는 거예요. 그래서 그 response, 이번에는 response time이에요. 그래서 내가 더 어, 목표, 강한 목표를 가진 사람일수록 건강한 옵션이 주어졌을 때 당연히 빨리 선택을 해야 되는데, 아니, 빨리 선택을 못하는 건 시간이 더 걸려요. 오히려. 왜? 스스로에게 핑계거리를 찾기 때문이죠. 이게 바로 요요 현상을 설명하는 효과라고 볼 수 있어요. 여기도 마찬가지입니다. 여기도 어, 분명히 어, attention이라고 하면은 이제 그 주의를 집중하는 거잖아요. 주의를. 그 건강하지 않은 옵션인데도 불구하고 계속해서 주의를 더 많이 집중하는 겁니다. 오히려 차라리 차라리 목표를 가지고 있지 않으면 차라리 주의를 집중을 하지 않아요. 그러니까 다이어트 목표가 없으면 무슨 뭐 프렌치 프라이나 건강에 안 좋은 음식에 집중하지도 않습니다. 그런데 오히려 목표를 가지고 있으니까 막 이거에 집착해서 이거 달성해야 되는데 조마조마하면서 더 집중하고 오히려 그 음식을 더 먹게 되는 그런 아주 아이러니한 효과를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이 그림에서 보셨듯이 이런 건강한 오른쪽 옵션들, 뭐 건강하게 좋은 버거입니다. 단백질 과자입니다. 뭐 샐러드입니다. 이런 거를 볼수록 이 건강에 집착하고 있는 사람들은 오히려 더 안 좋은 선택들을 반복하게 되는 그런 효과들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고, 이게 뭐 제가 주장하는 게 아니라 아주 과학적인 여러 번의 실험을 통해 가지고 밝혀진 어 그런 효과인 거거든요.